임신 중에 한 번쯤은 듣게 되는 속설에 대한 오해 그리고 진실을 정리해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건강한 임신을 위해서 요것만큼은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그동안 책을 한 20여 권 썼습니다. 건강한 임신과 육아를 위한 자연주의 한의학 이런 책이에요. 이 책은 제가 2006년도에 쓴 책입니다. 당시 우리나라와 일본에서 베스트셀러가 됐던 책이기도 합니다. 이 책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중심으로 제가 설명드릴 테니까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임신 중 운동을 하면 안 된다? 우리가 임신하면은 절대 안정, 절대 안정 하면서 움직이는 것조차 너무 두려워하고 조심스러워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임신 중에 운동은 꼭 필요합니다. 적당한 운동을 지속적으로 해야지 임산부의 체력 유지할 수 있고, 일단 비만으로 올 수 있는 임신성 당뇨, 임신 중독증을 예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단 운동하게 되면 혈액순환이 좋아져서 아가한테 더 많은 영양분을 공급해서 태아의 발육과 발달에 도움 주고, 한편으로는 태아의 과체중도 예방할 수가 있어서 순산을 준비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임신 중에 꾸준히 운동을 하게 되면 아기 낳고 나서 회복도 굉장히 빨라져요. 운동할 때는 유산소 운동하고 근력 운동 번갈아 가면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걷기, 수영 같은 큰 근육 사용하는 운동이 좋고, 일주일에 한 150분 정도, 그러니까 주 5일 30분 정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나는 임신 전에도 운동 안 해서 하시는 분들은 하루에 한 15분 정도로 시작을 해서 운동 시간을 서서히 늘려가시는 게 좋고, 어떤 강도의 운동이냐? 운동하는 도중에 옆 사람하고 대화했을 수 있는 정도의 강도로 유지하시면 됩니다. 케겔 운동도 좋아요. 항문에 힘을 줬다가 풀어주는 그런 운동을 수시로 해주시는 게 좋고, 몸을 벽에 좀 기대고 스쿼트를 하는 것도 좋습니다. 운동하실 때 주의점이 있어요. 운동할 때는 호흡을 충분히 하시고 운동 전후에 충분한 휴식을 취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공복 상태에서 운동을 하지 마시고 운동 후에 사우나도 좀 위험할 수 있으니까 그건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임신 중기에 이르는 임신 14주째부터 누워서 하는 운동은 하지에서 올라오는 정맥의 순환을 방해할 수 있어서 좋지 않다는 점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출산 후 서양에서는 찬물로 샤워하고 아이스크림 먹는다는데, 우리 동양 여성은 서양 여성과 체질 자체가 다릅니다. 제 환자분 중에 전형적인 소음인 여대생이 있었어요. 제가 항상 치료를 하면서 너 나중에 시집 가더라도 산후조리 너무 잘해야 된다 신신당부를 했던 그런 환자분이었어요. 10년 만에 내원을 하셨는데 산후풍이 너무너무 심해서 팔다리를 움직일 수조차 없고 몸에서 냉기가 찬바람이 너무너무 심해서 정말 너무 힘들어요 하고 내원을 하셔서, 아니 어쩌다가 이렇게 됐어 그랬더니 미국 유학 가서 거기서 결혼을 해서 아기를 낳는데 출산을 할 때 너무 더운 여름이었대요. 근데 너무 더워서 그걸 다 까먹은 거예요. 산후조리 잘해야 된다는 걸. 그래서 똑같이 서양 산모랑 똑같이 아기 낳자마자 찬물로 샤워하고 아이스크림 먹었는데 바로 문제는 그 다음 날부터였습니다. 아예 몸을 움직일 수가 없고 몸에서 냉기가 들어서 온몸 전신 마디마디가 아파서 이거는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특히 이 산후조리가 굉장히 중요한 게 우리 동양 여성들입니다. 제가 그 이유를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머리의 크기, 물론 머리의 크기가 크다고 IQ가 높은 건 아닙니다만 완전히 이것도 아니라고 무시할 수는 없다고 합니다. 이 뇌의 크기가 크면 머리통도 아무래도 커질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세계에서 가장 머리 좋은 나라가 아마 한국일 겁니다. 국민 전체의 IQ가 100을 넘는 유일한 민족이라고 할 수 있어요. 한국, 중국, 일본 이 세 나라가 세계에서 머리 좋은 대표적인 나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보면 머리통들이 다 커요. 그런데 산모의 골반의 크기는 동양 산모가 이 서양 산모들에 비례해서 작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동양 여성들은 아기를 낳을 때 골반뼈가 더 많이 심하게 뒤틀려야지 아기 머리가 다치지 않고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서양의 산모들에 비해서 동양의 산모들이 출산의 고통 그리고 그 난이도는 정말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출산을 위해서 심하게 뒤틀린 뼈들이 제자리로 돌아오는데 시간이 많이 걸릴 수밖에 없고, 잘 자리가 잡히도록 충분히 쉬고 따뜻하게 온도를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예로부터 산후조리를 최소한 3주간 고온을 유지하면서 하는 기본 원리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3주 동안은 양치질도 하지 말고 씻지도 않고 오로지 뜨겁게만 지내라, 이건 아니지만 기본 입장은 따뜻하게 관절에 무리한 힘을 가하지 않게 하는 거, 이건 맞습니다. 그래서 이 책도 일본에서 이 번역본으로 이렇게 발간이 되었었는데, 이 책에서 이 산후조리 부분이 일본 사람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인상이 깊었나 봐요. 일본도 옛날에는 그랬다는데 지금은 완전히 이게 서양식으로 바뀌어서, 그래서 일본 여성들이 좀 산후풍이 늘어난 것이 아닌가 이런 여론이 일어났었습니다. 그래서 이후에 좀 자궁 문제만을 집중해서 다룬 책을 초청 출간해 달라고 나온 책이 바로 이 책입니다. 우리 여성은 자궁이 제2의 심장이다. 자궁을 잘 관리해야지 건강하고 아름다워진다. 이런 한국식 생활건강 미용 방식을 다룬 책이 이 책이에요. 우리 일본에 계신 구독자들은 지금도 판매 중이니까 구입해서 보셔도 참고가 될 것 같습니다. 임신 중 염색을 하면 안 된다. 임신 중에 염색을 해야 되냐 안 해야 되냐 사실 굉장히 질문이 많습니다. 임신 중에 염색을 하면 위험하다고 입증된 자료도 없지만 그렇다고 안전하다고 입증된 자료도 없습니다. 다만 대부분의 염색약이나 파마약은 화학약품 성분 그리고 중금속을 좀 소량 함유하고 있잖아요. 이런 성분이 태아에게 흡수되면 좀 문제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임신 중에 염색이나 파마는 될 수 있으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간혹 임신 중에 난 새치가 너무 심해서 너무 스트레스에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런 분은 두피 쪽은 좀 건드리지 마시고 겉에서 조금씩 부분적으로 바른다든지 새치를 덮는 헤어 쿠션 제품을 부분적으로 사용하는 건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임신 중 약물 복용을 하면 안 된다.
내가 임신 초기인데 임신인지 모르고 약 먹었다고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임신 딱 3주 기간까지의 일반적인 약물은 태아에게 거의 영향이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가장 영향을 미치는 기간은 태아의 어떤 기관이 형성되는 임신 5주에서 10주인데 이때도 일반적인 약물을 한두 번 드시는 걸로 태아의 기형을 유발할 수 있다는 뚜렷한 증거는 없습니다. 태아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약물을 하게 되면 호르몬제, 항생제, 해열 진통제, 항히스타민제, 경구 피임약, 구충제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약물 복용이 필요할 땐 반드시 주치의하고 복용 여부를 상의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 외에도 피로회복 드링크에는 카페인이 고함량으로 들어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 하나 인식을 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 우리가 피부에 바르는 연고제나 파스입니다. 우리가 입으로 먹진 않지만 소량이더라도 이 피부를 통해서 흡수가 되도록 만들어졌잖아요. 근데 흡수가 되더라도 이 피부에 그치는 게 대부분이긴 하지만 성분에 따라서는 좀 더 깊숙이 흡수돼서 혈액 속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파스나 연고제의 약성분이 간을 거쳐서 해독이 안 되고 바로 혈액으로 흡수되게 되면 산모하고 태아한테 전달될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장기간 사용은 하지 마시고 연고제나 파스도 의약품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그러니까 주치 선생님에게 문의하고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임신 중 건강보조식품과 화장품 안전하다? 우리가 임신했을 땐 약을 좀 먹기가 조심스러우니까 건강보조식품 챙겨 드시려는 분들이 많은데요. 때에 따라서는 건강보조식품과 화장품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약물뿐만 아니라 건강보조식품 그리고 화장품도 사용 전에 주치의하고 상담을 해보시는 걸 추천해드려요. 어머, 화장품까지 상담을 해요? 하실 수 있겠지만 이 화장품은 어때요? 피부를 통해서 흡수되는 거기 때문에 간을 거치지 않고 산모의 심장으로 갔다가 태아에게 전달될 수도 있고, 태아가 머무는 양수에서는 배출이 더디기 때문에 더 오래 노출될 가능성이 있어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임산부가 주의해야 될 대표적인 성분, 바로 대마씨입니다. 미국 FDA는 임산부 그리고 수유부의 경우에는 CBD 오일 식품이라든지 CBD 오일을 사용한 화장품의 사용을 금하고 있어요. 우리가 흔히 접하는 제품으로는 맞아요. Hemp seed, 대마씨 오일이 있습니다. 식용이나 화장품 원료로 사용되는 대마씨잖아요. 이 대마씨는 환각 증상을 일으키는 성분이 거의 제거된 상태로 쓰이긴 하지만 아주 적은 확률로 대마 잔여물이 남아있을 수 있어서 섭취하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출산 후에는 미역국만 먹어야 한다? 출산 경험이 있는 분들은 한동안 어우, 미역국 냄새만 맡아도 정말 물린다, 그런 말씀 하시잖아요. 출산 후에 미역국 먹는 이유는 피 맑게 하고 출산 후에 부족해지는 철분, 요오드를 보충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이잖아요. 요오드 하게 되면 태아 그리고 신생아의 중추신경계하고 뼈의 발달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신생아는 이 모유수유를 통해서만 요오드를 섭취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미역국을 먹는 것은 출산 후에 반드시 필요한 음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음식만 먹어서는 영양소의 편중이 일어나기 때문에 삼시세끼 삼시세끼 미역국 미역국 먹는 건 권장하지는 않습니다. 매일 반 그릇만 섭취해도 태아에게 전달할 영양소는 충분하니까 한 끼 정도만 미역국 드시고 나머지 두 끼는 채소, 좋은 단백질, 또 지방이 골고루 들어있는 음식으로 드시는 거 좋습니다. 임신 중에는 아기의 입맛에 맞는 것만 땡긴다? 임신 중에 이런 말씀 많이 하셨어요. 어머 여보, 오늘은 뱃속 아가가 딸기 먹고 싶대. 어머 오늘은 얘가 고기가 땡긴다네. 이런 얘기 많이 하셨죠. 아가가 딸이면 과일 좋아하고 아들이면 고기를 좋아한다는 낭설이 거의 기정사실처럼 인식되고 있는데요. 전혀 사실 아닙니다. 우리 뱃속의 태아는 영양 공급을 입으로 하는 게 아니거든요. 태반의 혈관을 통해서 우리 산모가 섭취한 영양소를 흡수하기 때문에 태아의 입맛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겁니다. 결론은 뭐냐? 산모가 먹고 싶은 것이 땡기는 겁니다. 하지만 야, 그거 채널H 보니까 아가의 입맛이 아니래. 그건 너의 입맛이래 라고 하셨다가는 평생 원망받을 수 있다는 거 다들 아시죠? 센스 있는 아빠가 되셔야 됩니다. 임신이라고 하는 거는 엄마가 정말 모든 체력과 에너지를 뱃속의 아가에게 쏟아야만 유지될 수 있잖아요. 임신 중에 산모가 먹고 싶다는 음식은 비록 아가의 입맛은 아닐지라도 이 아가의 생명을 책임지는 엄마의 에너지를 채워주는 굉장히 소중한 영양 공급원이란 사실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가 오늘은 임신 속설에 대한 다양한 팩트체크 해드렸습니다. 궁금증이 좀 풀리셨어요? 임신과 출산이라는 힘든 여정에서 좀 스트레스 덜 받으시고 좀 더 편안하고 여유롭게 지내길 바라는 마음에서 제가 오늘 영상 준비했는데, 엄마의 몸과 마음이 건강해야지 우리 아가도 편안하게 세상에 나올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 꾸준한 운동과 맛있는 음식으로 체력 챙기시고 꼭 순산하시기 바랍니다.